12월 4일 새벽기도 말씀 요한복음 14장 21절, 요한복음 14장 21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랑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성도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이면 서로가 말하는 것을 지키고 집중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여기에서 계명을 지킨다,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감정을 뛰어넘어서 실제 삶 속에서 순종하는 것, 실제 삶 속에서 예수님 말씀을 이루어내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원의 차원과 다릅니다. 어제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구원을 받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했는데, 성경의 말씀을 지킬 뿐만 아니라 내가 믿고 예수님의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구원 얻는 것인데, 구원을 얻었다고 해서 성경에 나타난 모든 삶들을 다 살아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성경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가 노력하고 발버둥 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는 것에서 더 뛰어넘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그 마음에 간절함이 있는 사람, 비록 내가 말씀대로 다 살아내지 못한다 할지라도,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에는 그래, 말씀을 이루어내야지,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는 그런 열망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완벽주의자가 아닙니다. 연약한 인간으로서 모든 삶을 다 살아낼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하루라도 다 살아내려면 우리가 몸이 10개라도 100개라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섬기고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성경에서 요구하는 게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구제를 해야 되고 이웃을 돌봐야 되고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고 하는 일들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일들이 많습니다. 다 이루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 마음 중심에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는 이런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말씀에 집중하고 성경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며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할 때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고 또한 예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 성경 말씀을 다 지킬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더 사랑하고 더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계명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성도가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셨사오니 사랑받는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대의 전도잔치를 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성도님들 영혼들 보내어 주시고 기존의 장기 결석자들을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고 그래서 이분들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자라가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길 소망하옵나이다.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기둥을 보내어 주시고 따뜻하게 하여 주시고 이 겨울에 하나님 감기, 독감, 몸살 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원석 집사님을 오늘도 만져주시옵소서. 점점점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집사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있도록 스스로의 입을 벌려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되는 대로 맡기지 않게 하여 되는 대로 하나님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간절하게 주님을 붙들고 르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사 선생님 붙들어 주셔서 예후 처리를 잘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 각자에게 안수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불로 몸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픈 모든 부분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하시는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사업장마다 일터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명기 28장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들어와도 나가도 들에서도 성읍에서도 복을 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원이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시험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동훈이도 다음 주부터 시험을 칩니다. 잘 준비하여서 좋은 성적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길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열방 가운데 빛을 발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지역사회 가운데에 빛을 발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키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북 통일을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가장 하나님 영혼에 집중할 수 있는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홍영아 선교사님, 오범석 선교사님, 김재령 선교사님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오범석 선교사님, 이현호 선교사님 붙들어 주셔서 복음사역 감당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 있게 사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각 나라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온전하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감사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